10분 전까지요. 저희가 추가해 주시고 네, 준비하시면 안녕하세요. 요거 비타 500인데 드시겠습니까?
마셔?
그럼 잠깐 넣어 놓겠습니다.
어, 마셔. 횡성이 졸립제. 한눈 감고 테이블 밑에 들어가서 너 자리야? 어? 아이고 졸려라. 아이고 졸려라. 자, 책을 턱에다 개고 낮잠 주무셔야 공부도 잘하지. 그치? 응? 아이고 졸려. 아이고 졸려. 어쩌면 좋나? 졸리? 횡성. 횡성아. 졸려워? 많이 졸렸구나. 대꾸도 않네. 횡성이 잘 자. 잘 자.